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다음은 사이드 지그재그의 변화. 일단 기본 스텝 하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지그재그 스텝을 솔로로 보여준 다음에 파트너와 같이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사이드 지그재그 발 기본 12시 보고 하나, 1시 보고 둘, 1시, 5시, 5시, 3시, 1시, 5시. Reverse turn, 콩, 짝, 짝, 콩, 짝, 콩, 짝. Reverse turn은 발이 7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카운터는 쿵, 짜자. 두 박자 먹었고요. 네 박자 남았어요. 쿵자, 쿵자. 다음은 사이드 지그재그 변화, 지그재그 hold를 설명드릴게요. 지그재그 hold, 12시, 1시. 근데 1시 발 많이 나가야 돼요. 그 다음에 3시 보시고 오른발에 중심 잡으시고요. 여기서 네 박자를 기다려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선 여섯 박자 마무리해야 됩니다. 네 박자 하면 안 돼요. 쿵, 짝, 짝, 쿵, 짝, 쿵, 짝. 방향 바꿔서 지그재그 hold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무릎 구부리면 여성한테 딸려가요. 무릎 펴셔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Reverse turn, 쿵, 짝, 짝, 쿵, 짝, 쿵, 짝. 다음 동작은 swivel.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쿵쿵 짝, 쿵 짝. 다시 반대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때 swivel을 하실 적에 볼로 하시게 되면은 여성한테 딸려갑니다. 전부 다 내려놓으시고 오른쪽 발에 체중 한 번 더 누르신 다음에 눌러서 swivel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박자 먹으면 네 박자가 남았기 때문에 reverse turn은 네 박자 마무리 하셔야 돼요. 이때 카운트는 쿵쿵짝입니다. 쿵쿵짝, 쿵짝. 3번은 bounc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박자고요. 지금서부터 네 박자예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쿵쿵짝, 쿵짝. 다음은 2단 지그재그.
하나, 둘, 셋, 넷 하면요. 볼 ball로 쿵쿵, 짝, 쿵짝, 쿵짝. Swivel은 네 박자예요. 쿵짝, 쿵짝. 마무리도 네 박자. 쿵쿵 짝, 쿵짝. 방향 바꿔서 한 번 더 2단 지그재그요. 쿵짝, 쿵짝, 쿵쿵짝, 쿵짝, 쿵짝. 쿵짝, 쿵짝, 쿵쿵짝, 쿵짝. 다음은 outside sharing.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두 박자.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파트너와 같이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이드 지그재그에서 reverse tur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쿵, 짝짝, 쿵, 짝, 쿵, 짝. 방향 바꿔서 다시 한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쿵, 짝짝, 쿵, 짝, 쿵, 짝. 다음은 지그재그 hold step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쿵, 짝짝, 쿵, 짝, 쿵, 짝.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쿵, 짝짝, 쿵, 짝, 쿵, 짝. Swivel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Swivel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쿵쿵, 짝, 쿵, 짝. 방향 바꿔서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쿵쿵, 짝, 쿵, 짝. Swivel 하시면서요. 일곱, 여덟 하면 아홉, 열 밀어주는 텐션이 있어야 되거든요. 한번 보세요. 제가 어떻게 하나. 아홉, 열을 어떤 식으로 쓰고 있나 한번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쿵쿵, 짝, 쿵, 짝. 다음에는 bounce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맨 처음엔 여섯 박자. Bounce는 하나, 둘 하시면서 왼손이 바깥쪽으로 많이 밀어줘야 여성이 완전히 오픈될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콩콩짝, 쿵짝. 마무리는 쿵쿵짝, 쿵짝입니다. 네 박자입니다. 방향 바꿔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쿵쿵짝, 쿵짝. 다음은 2단 지그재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콩콩짝, 콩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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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짝, 콩짝. 방향 바꿔서요. 하나, 둘, 셋, 넷. 콩콩짝, 콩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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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짝, 콩짝. 다음은 아웃사이드 샤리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콩콩짝, 콩짝. 이상은 사이드 지그재그의 변화였었습니다.
Got the biggest house in town, Bahama Mama. Bahama, Bahama Mama. Got the troubles getting down, Bahama Mama. Bahama, Bahama Mama. Got the biggest house in town, Bahama Mama. Bahama, Bahama Mama. Got the troubles getting down, Bahama Mama.